오늘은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각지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광명에서는 여성단체가 한자리에 모여 여성의 인권 존중과 성범죄 근절을 외쳤습니다. 안산에서는 해고 위기에 놓인 여성 근로자들을 위한 응원과 위로가 이어졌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광명 로데오 광장에 모인 보라색 스카프를 착용한 여성단체 회원들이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여성 인권을 주제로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이들은 성범죄와 가정폭력 근절, 임금격차 해소 등을 외쳤습니다. 특히 현 정부의 반여성 정책 기조가 사회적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며 성평등 정책을 강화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성평등 가치를 남성과 여성의 싸움을 부추기는 도구로 왜곡하고 있습니다. 정책 기조에서 여성과 성평등을 삭제하지 말고 성평등 정책 추진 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자리에 참석한 임오경 의원은 민주주의의 완성이 성평등과 여성의 인권 보장에 있다며 여성 인권 증진을 위해 앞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민주주의의 완성은 성평등, 여성의 인권 권리 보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광명시가 그 민주주의의 제일 가장 앞장서는 그런 시가 될 수 있도록.
안산에서는 해고 위기에 놓인 한국와이퍼 여성 근로자들을 위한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고용 안정을 주장하며 농성을 벌이고 있는 근로자들을 찾아 장미꽃과 빵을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근로자들은 여성의 취약한 근로계약 조건을 비판하며 자녀 양육을 위해서라도 고용을 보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많은 여성 노동자들이 여전히 주야 교대를 하지 않으면 생계비를 벌 수 없는 현실이 있습니다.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아이들을 키워내기 힘든 우리 한국 사회의 구조가 여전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각지에서 펼쳐진 퍼포먼스. 각자 방식은 달랐지만 성차별 해소와 안전한 일터를 만들어달라는 목소리는 하나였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